제삼 회 한국춘란 어울림 한마당 두 번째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화인데요. 어, 정말 이게 오리지널 두화입니다. 어, 아주 작은 건데요. 어, 정말 참 이쁘네요. 작아도 어, 정말 에, 아름답습니다. 어, 황화소심 영춘소이고요. 어, 화색이 개나리색이죠. 어, 또 이렇게 크게 또 펴도 어, 화형이 크게 에, 변화 없이 어, 화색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어, 주금소심 어, 태홍소인데요. 또 아주 꽃도 화판도 넓고 굉장히 아름답게 잘 개화가 됐네요. 어, 주금소심 등대이고요. 어, 등대 특유의 화형, 그 평균 안정된 화형을 에, 아형으로 폈는데 화색이 조금 음, 부족한 듯해 보이네요. 어, 그래도 역시 그 특유의 어, 긴장미 넘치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어, 개나리 색계의 황화소심입니다. 어, 이름은 음, 안 적혀 있고요. 어, 신품종인 것 같습니다. 어, 화색이 참 아름답습니다. 어, 백화소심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독특하죠. 어, 화판 어, 중앙부터 기부 쪽으로는 설백색이고 어, 화판 끝쪽으로는 어, 연황녹색서 녹색까지 이어지는 아주 특이한 어, 그런 소심입니다. 어, 아주 매력 있는데요. 어, 홍화소심 대천홍이고요. 어, 홍색이 좀 어, 엷게 나타났는데 어, 화형은 참 당당하고 좋습니다. 어, 이것도 발색이 안정된 발색을 에, 발색으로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못 보고 있네요. 어, 황화소심인데요. 이렇게 새엽에 거의 솔란에 가까울 정도로 새엽인데 화형은 또 엄청 큽니다. 어, 화형도 굉장히 단정하고요. 어, 화색도 어, 어, 개나리, 그러니까 레몬 옐로우인데 어, 굉장히 또 부드러운 색상으로 이쁩니다. 어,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어, 특이한 발색을 보이는 또 백화소심이 있어서 어, 담아봅니다. 어, 독특하죠. 뭐 서호반성을 띈 것처럼 뭐 한때 서, 서반화락 했던가요? 어, 그런 형태로 어, 또 피고 있습니다.
어, 천황소, 황화소심 천황, 천황소이고요. 어, 네 대가 당당하게 폈습니다. 어, 예, 예, 화판에 엽록소가 좀 껴 있는데도 워낙 그 개나리색계 특유의 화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홍화소심 부활이고요. 어, 화형이 참 안정감 있게 잘 나왔습니다. 화색도 어, 잘 표현이 되어 있네요. 어, 황화소심 제왕소입니다. 어, 화색이 굉장히 예, 진하고요. 어, 화판은 조금 가는 듯 하지만 긴장미는 있습니다. 어, 주금소심 홍기인이고요. 어, 참 화색이 어, 굉장히 강렬하죠. 어, 주금색의 그 한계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황화 천황매이고요. 어, 개나리를 또 이렇게도 피우네요. 어, 전체적으로 엽록소가 깔려 있게 피었는데도 어, 화색이 드러납니다. 어, 또 나름 매력이 있네요. 어, 화형만 봐도 딱 알 수 있죠. 어, 황화 원명입니다. 어, 화색은 개나리빛에 개나리 색계죠. 어, 혀도 어, 아주 그 꽃하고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어, 잎도 보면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아름답죠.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유채색계 황화죠. 어, 산국이고요. 어, 유채색은 전반적으로 개나리색에 비해서 어, 발색 방법도 다르고 화색이 좀 밀린다 그러는데요. 어, 엄밀히 따지면은 개나리 색계와 유채색계는 어, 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어느 시점에 가서 어, 좀 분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산반화이고요. 어, 무늬량이 많죠. 어, 또 대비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어, 이루어져 있어서 어, 보기가 참 아름답습니다. 어, 산반화로 명명되어 있는 조양입니다. 어, 특유의 삼각필이고요. 어, 화판 안쪽과 바깥쪽이 어, 연녹 사이에 거기에 송엽 중반처럼 뿌려져 있기도 하고요. 어, 녹색선이 참 특이하게 에, 흐트러져 있어요. 어, 굉장히 특이합니다.
어, 두화 천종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굉장히 잎이 크고, 어, 꽃도, 어, 살점도, 어, 굉장히 아름답게 유자가, 어, 제법 매력이 있습니다. 어, 아름답네요. 어, 두화가, 아, 아름다운 연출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그 고사리류 같은데요. 이끼하고 그대로 같이 키웠는데 참 보기가 좋네요. 어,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어, 산반 두화로 되어 있고요. 어, 무늬가 참 독특합니다. 어, 부판 아래쪽에 무늬가, 어, 산반 형태 또는 복륜, 어, 약간 불규칙하고 어디는 경계가 약간 있고 어디는 경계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 앞으로, 어, 발색 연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재밌는 품종입니다. 어, 아주 특이한 꽃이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어, 잎은 굉장히 짧고 아담하니 두화 잎변인데 굉장히 이뻐요. 근데 꽃이 잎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엄청 크고요. 주 부판, 아, 지금 동전하고 비교가 되는데 이해가 되시죠? 엄청납니다. 어, 정말, 어, 특이한 꽃 봅니다. 어, 매력 있습니다. 어, 소심 창공이고요. 어, 잎이 굉장히 후육성에, 어, 잎 모양 그 짧고 예쁜데 꽃도 그렇게 아주 당당하니 이 아나피기로 예쁘게 피었습니다. 어, 아주 특이하네요. 소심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어, 두화소심 일월아가, 어, 정말 예쁘게 두 대를 달았는데요. 어, 균형이 참 잘 맞죠? 어, 어, 살아있는 미술품이라 할 만합니다. 어, 녹태소, 어, 녹태소를 보이는데요. 어, 천일소라고 하네요. 천일소. 아, 녹태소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어, 복색화 샛별이고요. 어, 광고에서 보이는 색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어, 나름, 음, 특징이 있고, 어, 역시 봉심은 좀 벌어지죠. 어, 매력은, 매력이 있습니다. 어, 자화 흑진주이고요. 어, 흑진주 그 번들거리는 특징이 나타나 있고, 어, 혀, 어, 서를 얘기하는 거죠. 어, 주부판, 음, 조화가 아주, 어, 예쁘게, 예, 잘 피어났네요. 어, 자화 자운선이고요.
어, 수엽성 잎에 어, 꽃대 네 대가 아주 단정하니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수채화 홍비단이고요. 어, 홍비단 특유의 색상이 잘 나왔죠? 어, 참, 음, 보기 좋습니다. 어, 홍화 명명품 천등이고요. 음, 다섯 대 꽃대가 이렇게 또 균일하게 색상이 나와 있네요. 어, 참 아름답게, 에, 잘 펴놨습니다. 어, 홍화 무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꽃도 굉장히 크고 화판이 넓어서, 어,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색은, 어, 굉장히 그, 어, 화청소가 많이 깔려 있는 게 표는 나는데 화판 끝이 좀 특이합니다. 홍화 홍대관이고요. 어, 화판 전체에 정말 골고루 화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봉심도 그렇게, 에, 어, 안쪽서부터, 어, 끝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어, 정말 매력 있습니다. 홍화 대단원이고요. 어, 화형이 참 예쁘네요. 어, 삼각피기이고, 어, 역시도 화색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음, 화형만 봐도, 어, 알 수 있죠. 불새, 에, 아주 그 불새 특유의 그 화형인데, 어, 화색이 잘 나와서, 어, 담아봅니다. 어, 기와소심 세계의 평화고요. 어, 아직 그 완전 개화는 안 됐는데 특유의 그 혀가, 어, 지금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아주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죠. 어, 산반소심이고요. 어, 아주 굉장히 그 매력 있네요. 그 가장자리로 골고루 잘 들어 있습니다. 어, 가운데와 양 가, 에, 가장자리 난초는 좀 서로 다르게 피었는데, 어, 변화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특유의 산반소심 아주 아름답습니다. 어, 끝으로, 어, 중투화 소심을, 에, 찍어보는데요. 입에 무늬가 있고, 어, 산반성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어, 그대로 꽃에 나타났습니다. 아, 꽃은 약간 좀, 어, 찌글기는 했어도, 어, 균형이 흐트러지진 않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어울림 한마당 어, 어, 전시장에서 어, 세종시 어, 컨, 컨벤션 센터에서 어, 올려봤습니다. 어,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어, 일일이 다 올려드리진 못하고요. 어, 그래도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기 부탁 말씀드리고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